언제나 정성을 다하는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부산 상권의 중심인 서면 1번가를 아시나요? 서면 1번가는 서면시장으로부터 범내골 입구까지 이어지는 부산 상권의 대표 주자격인 곳입니다. 서면 상권의 핵심 중에 핵심인 곳에 입지하고 있으며 최고의 입지에도 불구하고 평균 시세 이하로 매매 의뢰된 상가 건물입니다. 부전동의 최근 상권의 변화를 살펴보면 구상권의 대표격인 서면 1번가와 부전동 공구상가가 주점 등이 밀집되어 있는 만취길과 젊음의 거리로 변화되었으며 옛 전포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카페거리가 형성되어 새로운 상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다소간 서면 1번가의 상권이 침체기를 겪었으나 간선버스 체계인 BRT의 개통으로 종전 지하상가로의 통행의 불편함이 지상 횡단보도로 바뀌면서 신흥상권과 접근성이 더욱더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로 서면 1번가와의 유동인구의 흐름이 더욱더 좋아지고 있으며 구상권과 신흥상권의 상호 보완관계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상가 건물의 가치가 더욱더 나아질 것으로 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본 매매 건물이 입지한 서면 1번가는 서면 상권의 중심으로 서면시장 인근과 롯데백화점 부산본점 인근의 상권 등 크게 두 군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성형외과, 피부과 중심의 메디컬 스트리트와 타지역 관광객들의 성지인 국밥거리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메디컬 스트리트는 피부, 성형외과 중심으로 각종 메디컬 빌딩들이 도로 좌우로 입지하고 있으며 서울 등 타지역 관광객들이 꼭 한 번은 들르고 간다는 돼지국밥거리와 서면시장 내 칼국수거리는 1년 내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현재도 부산시와 부산진구에서는 서면 1번가의 상권을 위해 서면 비축제와 맥주축제 등 많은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 예전 서면 1번가의 명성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일 당시 비가 오는 궂은 날씨로 인해 유동인구가 다소 줄어든 모습이지만 서면 1번가의 비축제는 약 3개월간 지속되는 축제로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런 상권을 대표하는 곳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건물입니다.
서면 1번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건물의 소재지는 부산진구 부전동이며 매매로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용도지역 일반상업지, 대지 220평, 연면적 954평으로 현재 보증금 17억 5천만 원이며 월차임 9천만 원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면 상권의 핵심 중의 핵심이며 현재 평균 시세 이하로 매매 의뢰된 서면 1번가의 건물 매매가는 평당 1억 5천만 원이며 330억 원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부산 상가 매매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 놀부의 투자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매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